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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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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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, 클릭, 클릭, 하!
안녕 꼬밍이들, 밍꼬발랄의 밍꼬야. 우리 꼬밍이들도 학교에서 신체 검사를 해본 적 있으시죠? 오늘의 공소시효는 4학년 시온 꼬밍이가 보내주셨는데요. 3학년 때 학교에서 신체 검사를 하다가 겪은 사건입니다. 사건파일 42. 내 별명은 돼지. 그 현장속으로 하!
밍꼬.
자, 내일은 신체검사가 있습니다.
제가 3학년이 되고 2주 정도 지났을 무렵 학교에서 신체검사를 하게 됐죠.
우와, 넌 좋겠다. 응? 나는 살이 너무 많아서 비만일 텐데. 그래.
그리고 다음 날 1, 2교시에 신체검사를 했어요.
자, 2교시까지 신체 검사를 할 거예요. 먼저 키랑 몸무게 볼 거니까 한 줄로 서세요. 아, 어떡해.
그나마 선생님이 가려주시니까 안심하고 몸무게판에 올라간 순간
다음 시온이.
호기심 많은 애가 살짝 보고 여자애들 8명 앞에서
그래서? 그래서 뭐 내가 어제. 야, 얘 몸무게 키로야.
라며 말했어요. 저는 판에서 내려와 부끄럽게 뒤에 섰어요. 앞에 있던 애가
야, 너 키로야? 리얼?
이러면서 물어봤죠. 그리고 반으로 갔는데 한 친구가
야, 시온이 키로다?
헐!
진짜?
오!
대박!
대박!
라고 말해 화장실에서 소리 없이 울었어요. 전 그날부터 남자애들이 돼지 돼지라며 놀려대서
돼지 왔다! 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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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
집에 올 때마다 슬펐고 친한 여자애가
우리 엄마가 너 보고 뭐라 했는지 알아? 어? 야, 시온이 보니까 엄청 뚱뚱하더라. 이러셨어.
이런 얘기도 해서 슬펐어요.
뭐라고? 뚱뚱하더라. 뚱뚱하더라. 뚱뚱하더라.
그리고 언제는
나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.
뭐?
라고 하니 앞에 있는 애가
선생님? 넌 그냥 정육점 아줌마나 해. 니랑 똑같이 생겼으니까. 그건 네가 하면 딱이야.
이런 말까지 해서 너무 힘들었어요. 그나마 4학년인 지금은 놀림거리에서 벗어났지만 그 친구들은 아직 제가 뚱뚱하다고 뒷담을 까요.
안 묻었지, 안 묻었지. <clears throat>
야, 시온이 키로다?
헐!
진짜?
오! 대박!
대박! 너네 그렇게 남의 몸무게 함부로 훔쳐보고 떠벌리고 다니는 거 아니야. 너넨 기본 매너가 없니? 내가 너네 몸무게 각 교실마다 칠판에 크게 적어줄까? 그리고 너네 뚱뚱 돼지! 사람은 키에 따라 근육량에 따라 몸무게가 천차만별이야. 몸무게 많이 나간다고 무조건 뚱뚱한 거 아니거든? 무식하면 조용히라도 해줄래? 마지막으로 너! 뭐? 정육점 아줌마? 너 그거 정육점 하시는 분들 비하 발언이야. 전국의 정육점 하시는 분들한테 욕 한번 먹어볼래?
우리 시온 꼬밍이 친구들이 정말 유치한 이유로 놀려서 많이 속상하셨겠어요. 놀렸던 그 친구들에게 부족하겠지만 나름 사이다를 날려봤는데 이거 보고 기분이 좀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사건파일42, 내 별명은 돼지 공소시효 끝!